요즘 지역에서도 직장 어린이집을 운영하는 기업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. 직장 어린이집 설치에 관한 법규가 강화된 데다 직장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도 어린이집 설치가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규설 기자입니다.
원숭이와 다람쥐 등 야생동물을 직접 만지며 동물과 친해지는 수업입니다. 포항 지역 한 직장 어린이집의 특별활동 프로그램인데 이 회사는 지난해 구월부터 어린이집 운영에 들어갔습니다. 모든 교구를 자작나무로 제작하고 유기농 식재료만 급식에 사용하는 등 운영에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
저희가 항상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점심때나 아니면 오전, 오후로 부모님들 시간 나실 때 오셔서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특히 이 회사는 직원 수가 적어 어린이집 설치 의무가 없는 사업장에도 직원 복지 차원에서 어린이집을 만들었습니다. 아이들이 흙놀이를 하고 있는 이곳은 최근 포스텍이 문을 연 직장 어린이집입니다. 특이한 사항은 석박사 과정 학생들이 연구활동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직원 자녀뿐만 아니라 대학원생 자녀도 돌봐준다는 점입니다.
아침 일곱 시 반부터 저녁 일곱 시 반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며 포스텍 교직원과 대학원생 자녀들을 안심하고 맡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직장 어린이집에 대한 만족도는 매우 높은 편입니다.
안심하게 아이를 놓고 맡길 수 있다라는 점, 안전하게 교육 환경이 제공되는 점이 참 좋습니다.
현재 지역에서 직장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는 곳은 포항시청과 세명기독병원, 포스코 캠텍 등 열 곳입니다. 영유아 보육법이 상시 근로자가 오백 명 이상인 기업에 대해서만 직장 어린이집 설치를 의무화하고 있어 중소기업 근로자들이 혜택을 보지 못하는 부분은 아쉬운 대목입니다. 아직 걸음마 단계이긴 하지만 지역에서도 직장 어린이집이 점점 늘면서 일과 육아를 함께 챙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규설입니다.